아, 오늘 일월 일일입니다. 우리가 일월 일일 오늘 지금 세 번째 손님이에요.
네.
세 번째 손님인데 첫 단추가 이천이십오 년도 너무 잘 되는 몰라도 오늘 우리 사장님 말 한마디에 내가 또 사모님 말 한마디에 내가 사람은 내가 항상 얘기죠. 항상 얘기하지만은 말 한마디에 커피 한 잔이고 말 한마디에 인생 바뀔 수 있습니다. 진짜 바뀌었습니다. 우리 사모님 말 한마디에 형, 제가 말 한마디에 이걸 내가 쓰는 걸 누구도 팔지 말랬는 거를 내가 이거 삼십만 주고 팔았는데 안 팔았어요. 돈이 중요하기 때문에. 그래서 말 한마디에 내가 아, 그 뭐 이거 대표님 건데 아, 이거 뭐 하여튼 그냥 드리세요 드렸어요. 오늘 감사하죠?
감사합니다. 네. 저, 저 악수 한번 해도 되죠?
예. 예.
네. 아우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그리고 항상 오늘 마, 우리가 좀 유튜브군요. 항상 얘기하지만은 우드 slab에서 제일 걸리기 쉬운 나무, 제일 쉬운 거는 이렇게 왔을 때 항상 이거 우리 회사 왔을 때 제일 쉬운 거는 본인이 제일 마음 드는 걸 딱 고르세요. 그리고 편하게 막 사용하는 거, 그리고 막 사용하는 거, 비싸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저렴하고 편하게 막 쓰는 거 제일 좋습니다. 우드 slab은 특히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사모님도 편하게 막 쓰는 거. 두 번째 건조, 세 번째 나무, 네 번째, 아니, 첫 번째 건조, 첫 번째는 건조, 두 번째 나무. 아니, 아, 또 틀린다. 내가 잘 실수하네. 첫 번째 건조, 두 번째 가공, 세 번째 나무입니다. 그 중에 우드 slab 편한 거 막 걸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잘 쓰세요.
네.
요거 가위 가놓고 이거 되게 내가 쓰는 거 삼십만 원 팔으면 안 팔았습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
요거 그대로 붙이고 쓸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